자, 어, 비트 썬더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는데, 1분기 나와줬던 한 번의 큰 상승과 하락 이후, 지금 현재까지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전 영상을 보시면, 이 썬더코어 전 영상을 보시면, 이 저점 확인이 됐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에 저점 기준, 고점까지 약 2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자체는 많이 죽어 있기는 하지만, 이미 많은 알트코인들이 저점 기준해서 1, 2주 전 3, 4 주전 저점 기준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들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좋은 자리가 나왔을 때 미리미리 선정을 해두셔야 곧 나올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큰 상승장 대비해서 불장 대비해서 보다 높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비트코인이 추가 조정으로 큰 하락이 한번더 나올 수 있다는 라 확률은 있지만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 지금 현 자리에서 비트코인을 따라 떨어질 수 있는 비율의 확률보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비율의 확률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손익비 좋은 자리가 나왔다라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러한 자리가 썬더코어 뿐만 아니라 많은 알트코인들로 하여금 보여지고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많이 죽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10% 이상이 급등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죽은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 단타 치시면서 수익률을 계속 극대화하실 수 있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내가 만약에 불과 며칠 전에 나와주었던 이러한 큰 상승률을 경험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나 내가 실시간 여행을 하지 못해서 매도가 설정을 하지 못하셔서 수익률이 저조하거나 마이너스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저희와 함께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저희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꼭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이러한 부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서 다음 타점들 같이 준비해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짧게 나와봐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2분 같은 경우 4월 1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보내주셨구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가스를 추천드리면서 655원 이하의 매수, 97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ABC 상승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0 6 1 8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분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아, 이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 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ABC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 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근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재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0.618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0.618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계 ABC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970원 부근에서 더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970원 이하의 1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4월 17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4월 17일 오후 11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부나지 0.618 부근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근 제가 말씀드린 670원 부근 이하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주 는데 이전 고점 920원, 이전 고점 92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970원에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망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ETF 최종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알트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 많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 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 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썬더코어를 포함한 모든 코인들이 작년에 이러한 저점들을 찍고요. 비트코인 상승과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등과 함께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차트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지만 내가 진입가와 매도가만 잘 설정을 했다라고 한다면. 100% 넘는 수익률을 계속해서 기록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고, 대려 현재 마이너스 보고 계신 분들 또한 있으실 텐데, 절대 이 영상만 보시고 진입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차트는 계속 초단위 분단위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실시간 진입가를 설정하지 못하고, 매도가 설정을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은 언제든지 계속 반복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알아서 실시간 진입가와 급등 코인들, 매도가까지 완벽하게 안내해주는 저희 무료통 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와 함께해주실 분들 저희와 함께해 보시면서 수익률 극대화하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무료 수통방 입장을 해주셔서 이러한 부분들을 놓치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만이라도 보다 높은 수익률 기록하실 수 있도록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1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이 ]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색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이 문자 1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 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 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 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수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